장관님 아니고 차관님께 질의하는 이유는 백원국 차관님께서 경험 증인이기 때문입니다. 용역사가 처음 변경 노선 그린 2022년 4월 당시에 차관님 대통령 인수위에서 일하고 계셨고요.
네.
1년 후쯤 양평고속도로 처가 특혜 의혹이 터진 직후에 국토부 차관으로 부임해서 원희룡 장관과 함께 대응을 하셨습니다. 맞습니까?
예, 맞습니다.
네. 차관님 이틀 전 국토부 자체 감사 결과 공개됐는데요. 핵심 지적사항 두 가지입니다. 일도 안 끝났는데 십수억 되는 용역비를 성급하게 용역사에 지급했고 또 국민들께 공개하는 자료에서 임의로 문서 일부를 삭제했다는 것입니다. 맞죠?
네.
네. 차관님, 그 국토부가 외부 용역사랑 일을 진행하면서 이번처럼 과업 수행 여부를 제대로 따지지도 않고 십수억 원의 용역비를 지불한 사례가 있습니까?
뭐 그런 좀 드문 사례라고 보입니다.
매우 이례적인 일이죠. 제가 지금 국토위에 3년째 있는데 지금까지 국토부 직원들께 느낀 점은 매사에 철두철미하고 법규에 근거해서 일하려고 노력하신다는 점입니다. 그런데 십수억 원의 돈을 이렇게 허술하게 처리한 사실을 그냥 단순히 실수나 과실로 받아들일 수 있을까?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 성급하게 지급된 용역비를 받은 용역사의 상무가 2년 전 국정감사의 증인으로 나온 바 있습니다. 슬라이드 보여주시죠. 당시 그 용역사 상무는 국토부 홈페이지에 공개할 자료 중 4페이지를 용역사에서 삭제했다고 인정을 하면서, 왜 안 나오죠? 슬라이드가? 그 삭제는 국토부의 누군가가 지시해서 한 것이다. 이렇게 답변했습니다. 기억나십니까?
예, 뭐 얼핏 기억납니다.
네. 당시 누가 지시했는지 이름을 답하지 않아서 지시한 사람에게 이유를 물어보지는 못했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 경동엔지니어링 상무에게 문서 삭제 지시한 국토부 직원이 이번에 징계 처분 권고를 받았죠.
아마 관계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직접 확인을 못 해봤습니다.
차관님 감사 결과 못 보셨습니까? 거기에 익명 처리되어 있는 이름이 있는데요.
아, 저도 이름은 이게 지금 오늘 배포된 자료 정도로 봤습니다.
차관님, 국토부 직원이 뭐가 무서워서 장관이 전부 공개하라고 지시한 문서를 함부로 삭제하고 뭐 때문에 과업이 끝나지도 않았는데 18억 원이 넘는 돈을 덜컥 용역사에 줬을까요? 왜입니까?
저는 좀 이렇게 실수가 있었다고 보여집니다.
단순히 실수라고요?
지금 아까 감사 결과에서도 얘기했듯이 그 4페이지를 뺀 이유는 하남 쪽 그게 민원이 있었다라는 부분하고 오타가 있었다, 그런 이유로 실무적으로 판단해서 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답이요. 저는 삭제된 문서 안에 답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음 슬라이드 보여주시면 이 페이지가 국토부가 용역사 시켜서 삭제한 부분입니다.
용역사가 용역 착수 보고에도 하기 전에 2022년 4월에 국토부에 제출했던 과업 수행 계획서의 한 페이지입니다. 여기 보시면 노선 선정과 관련해서 종점부 위치 변경 검토라고 하는 문구가 써져 있습니다. 근데 종점 위치 변경을 검토해야 되는 사유가 옆에 적혀 있는데 기존 종점이 연결될 교각의 위치가 높고 터널이 인접해 있어서 변경을 검토해야 된다는 내용입니다. 제가 이 기존 종점 양서면 부근에 가본 적이 있는데요. 이 기재 사유는 나름 합리적입니다. 용역사가 기재한 대로 높은 고가 고속도로고요. 터널이 바로 옆에 있어서 공사가 위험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저도 했었으니까요. 그럼 더 안전한 종점부를 찾는 시도를 해볼 수도 있는 거죠. 근데 왜 저 부분을 이미 제출된 계획서의 저 페이지를 삭제했을까? 감사 과정에서 밝혀진 바가 있습니까?
사실 저 내용으로 보면 사실 4페이지가 어떻게 보면 그렇게 의도적으로 할 필요가 없다는 걸 반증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예.
의도적으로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안전한 위치를 기존 종점 위치 말고 다른 곳으로 찾아보자는 취지였다면 삭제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런데 바로 저 과업수행계획서가 작성되고 있었던 시점에 용역사는 내부에서 이미 그 주변이 아니라 완전히 엉뚱한 곳, 김건희 일가 땅이 모여있는 강상면으로 향하는 변경 노선을 이미 내부적으로 그리고 있었기 때문에 그 사실과 퍼즐처럼 맞춰질 것이 두려워서 종점 변경이 언급돼 있는 이 페이지를 삭제한 거다라고 볼 수밖에 이거 말고는 다른 이유를 상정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속담에 도둑이 제발 저린다는 속담이 있죠.
예, 1분, 1분.
국토부와 용역사는 용역업계 착수하기도 전부터 이미 강상면 종점을 정해두고 있었습니다. 다음 슬라이드. 이 장표는 재작년 국감 과정에서 공개된 문서입니다. 아까 보여드린 삭제된 페이지가 제출된 게 2022년 4월인데 그 비슷한 시기인 2022년 4월 11일에 용역사가 내부적으로 작성한 것이고 국토부가 제출한 자료입니다. 이 검토안에는 이미 단순히 종점 변경을 검토한다는 게 아니라 강상면으로 변경 검토한다라는 내용과 함께 노선까지 작성되어 있습니다. 같은 시기에 다른 목적으로 작성된 두 문서를 합쳐서 보면은 삭제된 문서에 종점부 위치 변경 검토라고 하는 말이 실상으로는 강상면으로 종점부 변경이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놔둬도 되는 문서를 국민들께 공개될 문서를 용역사 직원과 국토부 직원이 삭제를 한 겁니다. 그렇게 삭제 지시를 하고 끝나지도 않은 용역에 대한 비용을 선물로 지급을 했습니다. 매우 이례적이게. 아니, 국토부 도로정책과 직원들이 이렇게 간이 큽니까, 차관님?
예.
윗선의 지시도 없이 이게 그냥 실무 직원들이 스스로 판단해서 할 수 있는 정도의 일입니까? 이런 일이?
저는 엊그제 징계처분 권고를 받은 공무원들이 굉장히 억울할 수도 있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게 실무자 수준에서 감당하고 결정할 수 있는 일이 아무리 봐도 아니기 때문입니다. 슬라이드 봐주시죠, 차관님. 용역사 직원은 국토부의 지시를 받아서 문서 작성했다고 했습니다. 지시한 사람은 국토부 도로정책과 실무진과 도로공사 직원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 도로정책과 실무진에게 지시한 국토부 간부는 누굽니까? 그 국토부 간부에게 종점 변경 지시한 윗선은 누구겠습니까, 차관님? 아시는 바 있습니까? 하실 말씀 있습니까?
예, 제가 좀 답변 좀 드리겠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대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까 장관님께서 말씀하셨지만 타당성 조사할 때는 대안 노선을 검토하는 것이 의무입니다. 그래서 22년 1월 달에 저를 기억합니다. 가업 지시서가 나갈 때 첫 번째 요구사항이 대안 검토를 해라. 그리고 왜 그랬는가 하면 에타 보고서에 아까 말씀하신 사항 있지 않습니까? 그 종점부 JCT 부분이 기술적으로 접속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검토가 필요하다는 것을 에타 보고서에 이미 나와 있었던 사안입니다.
왜 용역사의 지시에서 저 페이지를 삭제했는지를 묻고 있는 겁니다, 차관님. 왜 멀쩡하게 작성된, 그렇게 정당하게 작성된 계획서를 그것도 일부만 사후적으로 몰래 국민들과 국회에 설명하지도 않고 그렇게 삭제했느냐는 것입니다.
만일에 예. 제가
그게 잘못됐다고 해서 지금 징계 처분 요구까지 받지 않았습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잘못을 했기 때문에 감사 처분 결과가 나온 것이고요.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게 의도적이고 아주 조직적이었다면 왜 모든 것을 다 그렇게 처리하지 않고 그 부분만 처리했겠습니까? 지금 의원님께서 지금 자료를 내놓으신 것도 국토부에서 공개한 자료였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것이 비록 그 실무자의 실수는 있었지라도 의도했던 것은 아니다라는 것을 반증하는 거다라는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